두 번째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초막절의 고난이 어디에서 시작되었죠? 바로 부정적인 말에서 시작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습니다. 그래서 40일 동안 그 땅을 탐지하도록 했죠. 40일 이후에 12명의 정탐꾼이 돌아와서 놀라운 보고를 합니다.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 보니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더라. 여기 포도송이를 보시오. 얼마나 튼실합니까? 그 땅에 이런 포도송이가 널려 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와 하고 환호성을 지르죠. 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뒤이어서 부정적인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땅에 사는 거민들은 다 거인입니다. 다 용사입니다. 싸움에 능한 자입니다. 무기도 최신식입니다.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면 우리는 다 죽고 우리 처자식은 노예가 될 겁니다. 우리는 이제 죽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집트 땅에 돌아가지도 못하고 우리는 죽었습니다. 저 모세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처자식을 잃고 죽게 생겼어요. 그러자 그 부정적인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곡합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돌을 들어서 모세를 죽이라고 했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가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여도 믿음으로 전진하자. 먹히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분노하면서 절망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여호와의 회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냐? 너희가 부정적인 말로 너희들의 불신앙을 드러냈구나. 너희가 나를 원망하는 그 소리를 내가 들었다. 내가 너희 말대로 해주겠다. 너희가 40일 동안 그 땅을 정탐했느냐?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앞으로 40년간 광야에서 유리방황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은 그 땅에서 텐트를 치고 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간 텐트를 치고 살게 된 것이고, 그 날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초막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도 초막절을 지키고 있거든요. 미국 시카고에 가면 유대인 마을이 있는데 거기도 초막절을 지킵니다. 자기 마당 앞에 텐트를 치고 자녀들하고 같이 들어가 살아요. 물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초막절이 되면 텐트에 들어가서 자녀들에게 꼭 가르치는 것이 있습니다. 이걸 가르쳐줘요. 얘들아, 왜 우리가 텐트를 치고 여기서 자야 되는 줄 아니? 옛날에 우리 조상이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는 말, 부정적인 말을 해가지고 우리 조상이 광야에서 40년간 텐트를 치고 살게 되었는데 그것 때문에 초막절이 생겼고 우리는 그걸 기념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절대로 인생 살면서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절망의 말을 하거나 불신앙의 말을 하지 말거라. 하나님이 들으신다. 이거를 교육하는 날이 바로 초막절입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말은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만듭니다. 불신앙의 말, 부정적인 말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에 초막절의 고난을 만났을지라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니까 은혜의 말을 하고 믿음의 말을 하고 승리를 선포하며 믿음으로 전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생아로 태어난 어떤 아이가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쟤는 애비 없는 호로 자식이다. 학교에서도 왕따를 당했습니다. 야, 네 아버지 누구냐? 너 아버지 없지? 다 알아. 어떤 애는 때리기도 하고 돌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그 아이가 12살이 되었을 때에 그 동네에 목사님이 새로 부임하셨습니다. 목사님의 설교가 너무 은혜롭다고 온 동네에 소문이 났어요. 사람들이 막 얘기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의 설교가 너무 좋다고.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또 교인들이 목사님 자랑을 하고 목사님께 받은 은혜를 이야기하니까 이 어린 아이가 야, 나도 교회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은 결심해서 교회를 갑니다. 그런데 예배가 시작하고 중간쯤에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냥 처음부터 가면은 야, 쟤 애비 없는 애가 왔다, 이렇게 손가락질 하니까 부끄러우니까 다 예배 드리고 있을 때 뒤에 살짝 들어가면 아무도 안 보잖아요. 다 앞에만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예배 중간에 들어가서 말씀 듣고 축도가 끝나기 전에 쏜살같이 나갔던 거예요. 이 아이가 목사님 말씀 듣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목사님 말씀 끝내고 축도하시는데 이 아이가 은혜 받아가지고 기도를 오래 하다가 그만 늦게 나가게 된 거예요. 나가려고 보니까 목사님하고 여러 집사님들이 서로 교회 복도에서 악수하고 인사를 하는 거예요. 부끄러워서 나갈 수가 없었어요. 다 자기 아는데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할까? 어떻게 언제 나갈까? 타이밍을 보고 있다가 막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쏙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근데 누가 뒤에서 이 소녀를 탁 잡는 거예요. 뒤돌아보니까 목사님이에요. 목사님이 야, 너 누구 아들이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너 누구 아들이냐? 그 말을 듣는 순간 얼굴이 빨개지면서 부끄러운 거예요. 그때 목사님이 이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너 누구 아들인지 알겠다. 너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네 얼굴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네. 너 하나님의 아들이야. 너 잘 되겠다. 어? 하면서 어깨를 툭툭 두들겨 주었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이 소년은 목사님 말씀을 기억하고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이 아이가 미국 테네시주 주지사인 벤 후퍼 주지사입니다. 이 벤 후퍼 주지사는 지금도 강연에 가서 늘 이런 말을 한다고 하지요. 주일 예배 후 목사님께서 제게 하신 그 말씀 한마디가 제 인생을 이렇게 바꾸어 버렸습니다.
초막절의 고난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그럴지라도 여러분 입술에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다. 말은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듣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깨달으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